먼저 이번 산청 하동 산불로 인해 고귀한 생명으로 대의를 밝혀주신 순직자 유가족분들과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고 피해 복구에 여념이 없을 산청 하동 주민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울러 산불 진화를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 주신 박완수 지사님 이하 도내 모든 공직자 및 사회 유관단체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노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330만 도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 박완수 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찬란한 역사 위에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경남의 뿌리 진주 출신 유계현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어엿한 도민으로 한층 다가온 도내 15만 외국인 주민에 대한 보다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정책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문화, 다인종 국가의 기준과 관련해 OECD는 총 인구 대비 외국인 인구 5%를 제시하고 있는데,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현재 우리나라의 외국인 주민은 4.8% 수준으로 다문화, 다인종 국가로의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또한 도 전체 인구의 4.6%에 해당하는 15만 명의 외국인 주민이 거주하고 있으며, 이는 수도권을 제외한 광역단체 중 두 번째로 많은 수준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지역사회 일원이자 도민으로 자리 잡고 있는 도내 외국인 주민에 대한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정책을 촉구하며 다음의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기관별, 업종별 세분화된 맞춤형 정책을 제안합니다. 현재 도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경우 단기 체류자나 유학생부터 중장기 근로자나 귀화를 준비하는 외국인 주민까지 거주기간별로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종별로도 중소기업 등 생산 현장 근로자나 농림, 축산업 등에 종사하는 분들까지 여러 종류가 있어 이에 대한 보다 세분화된 맞춤형 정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종래의 국가 수준의 최소 지원 정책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우수한 외국인 주민들이 경남에 거주할 수 있도록 세분화되고 구체적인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 인력의 체계적, 단계적 확대 정책을 제안합니다. 현재 외국인 인력은 산업 인력의 보완 수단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수요 예측 및 관리 체계는 여전히 미흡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외국인 인력에 대한 각 분야의 수요를 체계적으로 조사하고 각 영역별 목표치를 설정하여 업종별, 시군별 외국인 인력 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장기 인구 대책으로서의 정책 변화를 제안합니다. 종래 혼인을 통한 외국인 여성의 이주 정책에서 이제는 근로자나 유학생의 국내 정착, 유도 등으로 정책을 변화시켜 지역 소멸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실제로 선진국에서는 이민이나 영주권 확대 등의 정책을 통해 우수 외국인의 유입을 촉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역시 이민청 설립을 통해 이러한 정책을 구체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에 우리 경상남도가 관련 정책을 선제적으로 수립해서 외국인 주민들이 차별 없이 도민의 한 사람으로 잘 정착할 수 있게 돕는 한편, 이러한 정책들의 성공을 바탕으로 설립 예정인 이민청을 우주항공청과 같이 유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330만 도민 여러분, 행정은 변화하는 사회상을 반영하면서도 보다 나은 사회로의 비전을 제시하며 사회를 이끌어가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제 종래의 소극적이고 일시적인 정책에서 벗어나 보다 선제적이고도 적극적인 외국인 주민정책을 통해 경남이 명실상부한 외국인 주민정책 1번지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하며 저희 발언을 마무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